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뇌에다가 컴퓨터 칩을 심는다니? 와, 이거 완전 SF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죠? 근데요, 이게 인공지능, 바로 에이아이랑 만나면서 정말 우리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고 해요. 과연 AI 신경 임플란트가 우리를 영화 속 주인공처럼 초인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지문 속에서 이 놀라운 기술의 가능성과 또 그 이면의 그림자까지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단순히 아픈 곳을 치료하는 걸 넘어서 우리의 기억력이나 공부하는 능력을 막 엄청나게 좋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이 기술이 가져올 미래가 과연 모두가 행복한 유토피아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낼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갈 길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신경 임플란트가 도대체 뭔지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요. 두 번째, 여기에 에이아이가 합쳐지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혁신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술이 열어줄 미래와 우리가 앞으로 고민해야 할 윤리적인 문제까지 아주 깔끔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 기술을 제대로 알려면요, 몇 가지 핵심 단어들을 먼저 알아야 해석이 산으로 가질 않아요. 이 모든 기술은 사실 인간의 뇌나 신경계가 겪는 문제, 그러니까 신경장애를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는 그 노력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지문에서 말하는 disorders, 이건 그냥 질병이라고만 알면 안 돼요. 이 문맥에서는 특히 파킨슨병이나 사고로 인한 척수 손상처럼 우리 뇌나 신경계가 제 기능을 못하는 그런 상태를 딱 집어서 말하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아주 오랫동안 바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애써왔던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런 신경장애를 치료하려고 개발한 장치가 뭐냐? 바로 Neural Implants, 신경 임플란트입니다. 음, 뇌나 척수 같은 곳에 직접 심는 아주 작은 컴퓨터 칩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이 장치가 비정상적인 뇌 신호를 바로 잡아주거나 아니면 손상된 신경 기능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이 신경 임플란트 기술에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인공지능 AI 기술을 여기에 통합, integrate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 임플란트는 그냥 정해진 프로그램대로만 움직였다면 에이아이가 들어간 임플란트는 환자의 뇌 신호를 실시간으로 배우고 분석해서 훨씬 더 똑똑하고 정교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와, 이건 진짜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인 거죠.
자, 그럼 에이아이랑 신경 임플란트가 만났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걸까요?
이건 그냥 기존의 치료법을 좀 더 좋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이 문장 서술형 단골 손님이니까 별표 쳐두세요. 전통적으로 과학자들은 신경 임플란트의 기능을 연구해 왔다. 이 말이 뭘 의미할까요? 맞아. 바로 과거의 연구는 주로 질병의 치료에만 초점을 맞췄다는 배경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더해지면서 그 기능의 범위가 단순한 치료를 넘어서 인간의 능력을 향상, enhancement 시키는 쪽으로까지 넓어질 가능성이 활짝 열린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척수 손상으로 마비된 환자의 뇌에 AI 임플란트를 심잖아요? 그럼 뇌가 보내는 "나 걷고 싶어" 하는 그 신호를 에이아이가 딱 읽어서 다리 근육에 직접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와, 생각만으로 로봇팔을 움직이거나 시각장애인이 세상을 다시 보는 것도 더 이상 꿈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기술에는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어두운 면도 존재하기 마련이죠. 치료를 넘어서 인간의 능력을 막 향상시키는 단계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수많은 윤리적인 질문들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기술이 발전하는 건 항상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요. 특히 AI 신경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그 질문이 훨씬 더 근본적이고 복잡합니다. 우리가 마주해야 할 가장 큰 고민들은 과연 뭘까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불평등이에요. 만약에 돈 많은 부자들만 이 기술을 써서 기억력이나 지능을 엄청나게 높일 수 있다면 인류는 기술 때문에 나뉘는 새로운 계급 사회가 될 수도 있겠죠. 또 우리의 뇌 속 데이터가 해킹당하거나 누군가에게 조종당할 위험은 없을까요? 내 생각과 감정마저 상품이 되는 세상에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섭죠?
결국 이 AI 신경 임플란트 기술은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양날의 검과 같아요. 한쪽 날에는 질병을 정복하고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눈부신 미래가, 다른 쪽 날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불평등과 사생활 침해라는 어두운 미래가 놓여 있는 거죠. 우리는 이 기술을 발전시키면서 과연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계속해서 질문하고 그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착착 정리해 볼까요? 첫째, 신경 임플란트는 기본적으로 뇌와 신경계 질환을 치료하는 의료 장치다. 둘째, 여기에 에이아이가 통합되면서 치료는 물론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킬 엄청난 잠재력이 생겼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술은 불평등이나 프라이버시 같은 아주 심각한 윤리적 과제를 우리에게 안겨준다. 딱 이 세 가지예요.
인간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들려는 기술의 발전. 과연 그 끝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간다움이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정말 수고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지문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